부산에서 배편으로 떠나는 일 박 이 일 대마도 온천 여행. Day one. 부산에서 대마도 출발. 오전. 부산에서 대마도로 출발. 부산항에서 히타카쓰항으로 출발, 약 한 시간 삼십 분 소요. 오후. 히타카쓰항 도착 후 해변 산책. 대마도 도착 후 미우다 해변 산책. 점심. 대마도 맛집 탐방. 스시마큐베이 또는 마도에서 신선한 해산물 점심. 오후. 온천 숙소 체크인. 대마도의 유명 온천 지역 후카츠 온천 숙소 체크인. Day two. 대마도 탐방과 귀환. 아침. 온천 후 조식. 온천 욕 후 숙소에서 제공되는 맛있는 일본식 아침 식사. 오전. 에보시다케 전망대와 탐방. 에보시다케 전망대에서 대마도 전경 감상. 점심. 현지 맛집과 쇼핑. 히타카쓰항 근처에서 점심 대마도 특산물인 고등어 초밥 추천. 현지 마트에서 쇼핑도 잊지 마세요. 오후 대마도 출발, 부산으로 귀환. 히타카쓰항에서 부산으로 출발, 약 한 시간 삼십 분 소요. 온천과 여행 모두 담은 대마도 일 박 이 일. 꼭 떠나보세요.